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서대문에서 여의도로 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어린 학생이었기에 성전 건축에 힘을 보태지는 못했지만 이전한 성전을 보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껏 그렇게 넓은 곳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죠. 아마 당시 우리나라에서 그보다 더 넓은 실내 공간이 없었을 것입니다. 있다면 장충체육관 정도였을까요? 처음에는 좀 걱정도 됐습니다. 저렇게 넓은 성전을 성도들이 채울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었죠. 그런데 그 걱정은 그야말로 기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의도로 성전을 이전하게 하신 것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 아래 있었음이 증명되었습니다. 그 넓던 성전이 언제부터인가 채워지기 시작하더니 주일 예배를 무려 7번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그것도 모자라 승리관이란 강당을 헐고 성전을 증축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전무후무한 부흥을 일으키시자 이마저도 모자라게 되었습니다. 결국 서울과 인천, 경기도 각 지역에 지성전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위성으로 동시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었죠. 이 모든 것이 2000년 교회 역사상 처음으로 행해진 새로운 예배였고 부흥이었습니다. 이런 부흥을 이끌었던 조용기 목사님도 함께 동고동락하며 주님을 섬기던 성도님들도 미처 생각하지도 못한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놀라운 부흥이 저 동방의 작은 나라 한국에서, 그것도 6.25 전쟁으로 인해 폐허가 되어버린 서울에서 여의도 비행장 하나만 달랑 있고 광장 서쪽으로는 아무것도 없었던 황량한 여의도 모래사장에서 일어날 수가 있었을까요? 그 원인이, 이유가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또 야훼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야훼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야훼 하나님께서 이미 2000 수백 년 전에 예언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만이 아니라 유다 족속만이 아니라 야훼 하나님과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사랑하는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성산으로 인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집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통해 아시아를 넘어 유럽에 전해졌습니다.
유럽 전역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고 대서양을 건너 아메리카로 마침내 태평양을 넘어 우리나라에 전해지더니 이런 놀라운 예언의 성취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흥의 첫째 비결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조 목사님은 이미 기도가 얼마나 큰 능력이 되는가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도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렇게 기도로 승부를 걸었기에 이런 부흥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서대문 교회도 여의도 교회도 대성전에 항상 붙어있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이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어느덧 제가 소아교회를 섬긴 지 2년이 지났습니다. 처음 1년 6개월은 제대로 성도님들을 섬길 수가 없었죠. 코로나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코로나의 열기가 꺾였을 때 여러분과 함께 시작한 것이 다니엘 기도였습니다. 처음에는 아직도 코로나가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라 걱정도 됐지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으니 함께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바로 그때부터 우리 교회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다니엘 기도회가 10월 29일부터 11월 18일까지 매일 저녁마다 드려집니다. 저는 요즘 설렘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기도할 다니엘이 저를 설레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성도 여러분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실지 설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어떤 부흥을 이루어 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11월 19일 오 해피데이에 하나님의 어떤 이들을 성도님들을 통해 부르실지를 생각하면 심장이 두근두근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설레시나요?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는데 우리 소아교회가 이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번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님들 하나님께 작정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응답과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